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구름이.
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 우. 맛있어, 구름아?
누구야? 냠냠냠.
우리 구름이 안 줬다.
야, 그러면 왜 안 주고 그래?
<laughs>
구름아!
조금만 주냐? 그러면 안 주고, 저 조금 되지.
구름아, 우리 구름이 안 줬니?
구름아, 배고파?
<laughs> 맛있어서 잘 먹었어? <laughs> 강아지들도 사람 먹을 거 다 먹어야 돼. <laughs>
고부 멍깡도 있어. 이것도 하나 살까?
이거 잘못하면 사람이 먹겠는데. 구름아, 먹어.
준성아, 누나, 곧 도착한다.
구름아, 맛있어?
도착하는 건가? 오랜만에 학교에서 후식으로 나온 귤. 아니, 벌써 귤이 나오다니. 귤향기를 오랜만에 다시 맡았더니 작년 이맘때 생각이 나네.